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서 칠 장 일 절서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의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아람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음이라. 그 나병 환자들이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추니라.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 진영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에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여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도이다 하는지라. 그가 문지기들을 부르매 그들이 왕궁에 있는 자에게 말하니 왕이 밤에 일어나 그의 신복들에게 이르되 아람 사람이 우리에게 행한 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그들이 우리가 주린 것을 알고 있으므로 그 진영을 떠나서 들에 매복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그들이 성읍에서 나오거든 우리가 사로잡고 성읍에 들어가겠다 한 것이니라 하니 그의 신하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아직 성중에 남아있는 말 다섯 마리를 취하고 사람을 보내 정탐하게 하소서.
그것들이 성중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온 무리 곧 멸망한 이스라엘 온 무리와 같으니이다 하고 그들이 병거 둘과 그 말들을 취한지라. 왕이 아람 군대 뒤로 보내며 가서 정탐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그들의 뒤를 따라 요단에 이른즉 아람 사람이 급히 도망하느라고 버린 의복과 병기가 길에 가득하였더라. 사자가 돌아와서 왕에게 알리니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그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문을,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말한 바와 같으니 이르기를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한즉 그때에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랴 하매 대답하기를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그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아멘. 열왕기상, 아, 열왕기하서 칠 장 말씀을 봤습니다. 오늘은 네 명의 나병 환자를 통해 주시는 교훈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삼 절서부터 팔 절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먼저 뭐냐? 구, 먼저 구원의 감격을 맛보는 나병 환자들입니다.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성문에 오고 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거나 성 안에 있는 친지들이 가져온 음식물을 공급받아서 생활을 했습니다. 이들은 육체적으로 고통받고 있고 정신적으로 아픔을 겪고 사는 사람인데 사마리아 성의 기근으로 인해 가지고 비참한 형편에 취하게 되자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성안도 극심한 기근 중에 있기 때문에 그곳으로 들어가도 들어간다 해도 음식을 얻지 못하고 죽을 것이지만은 성문 어귀에 그냥 앉아 있어도 죽기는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나병 환자들의 한탄 섞인 토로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토로하는 이들이 서로 의견을 모읍니다. 우리가 여기서 굶주려 죽든지 아니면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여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라, 우리를 죽이면 죽으리라 합니다. 그 내용이 사 절 말씀에 나옵니다. 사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라고 성경은 설명합니다.
해질 무렵에 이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이 일어나 아람 진영으로 갔습니다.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육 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로 오게 하였다 하고, 연합군이 아람 군대를 부수기 위해서 오는 줄로 생각하지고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칠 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음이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다 도망한 거예요. 그 나병 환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팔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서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굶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나병 환자들이 아람 진영에 가서 죽으면 죽으리라 갔더니 아람 사람들이 다 도망가지고 먹을 음식들과 의복들, 금은보화가 남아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다 자기 것으로 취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구원은 세상의 기준대로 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먼저 만나주시는 사람들에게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자격 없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특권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나의 의지나 노력과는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임하니 이 은혜를 경험하는 은혜 광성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먼저 구원의 감격을 맛보는 나병 환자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맛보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구 절서부터 십 절에 보면은 아름다운 소식이라 알고 전하는 나병 환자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리석은 장관보다 나은 생각과 말을 하는 네 명의 나병 환자들입니다. 배가 고팠기에 처음에는 먹기에 전심을 다했지만은 그들은요, 배고픈 형제들을 생각했습니다. 장관은 엘리사가 살 수 있다고 알려줘도 백성을 낙심시키는 말을 했습니다. 정말로 비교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백성들을 사랑하는 애국자입니까? 장관입니까? 나병 환자입니까? 특권층은요, 특권만 누리려 하지 헌신이 없습니다. 구 절 말씀 볼까요? 나병 환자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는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이 말은 뭐냐? 진실하지 못하다, 적절하지 못하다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나병 환자들이 사마리아 성 안에 기근으로 인해 죽어가는 동족들을 생각하지 못하고 자기들의 배만 채우기에 급급하였던 일과 전리품에 눈이 먼 나머지 그것들을 감추기에 바빴던 자기들의 이기적인 욕망을 자각한 데서 나온 것입니다. 이런 자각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구나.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나병 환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름다운 소식, 성경에 삼십 회나 등장하는데 되게 좋은 소식을 말합니다. 사마리아 성 사람들에게 구원과 관련된 기쁜 소식이기 때문에 이 나병 환자들이 뭐라고 표현했느냐? 아름다운 소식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지금 사마리아 성에는 다 굶주려 있거든요. 그런데 아람 진영에는 먹을 것이 널려 있는 것입니다. 이 먹을 것이 널려 있다, 와서 먹기만 하면 된다, 이것을 전하는 것이 어떤 소식이다? 아름다운 소식이다. 나병 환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병 환자들의 행동 변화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세련적인 문학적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떠나 왕국에 가서 알리자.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은 이 기쁜 소식을 자신들이 전하지 않으면 벌이, 벌이 자신에게 미칠 것으로 여기고 행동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내가 부득불 전하노라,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은 내게 화로라 라고 고백했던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기쁜 소식을 반드시 증거해야 하는 의무를 가진 자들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네 병의 나병 환자와 바울과 같은 마음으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아름다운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은혜광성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일 절과 이 절과 십 절과 이십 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 여호와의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경험한 나병 환자들입니다. 그대로 나병 환자의 말을 들은 백성들은 아람 사람의 진영에 가서 노력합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다라고 십육 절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 보실까요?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어떻게 됐다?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이 절에서 언급된 엘리사의 사마리아 회복에 대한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람 군대가 버리고 도망간 진지의 물건들은 물건으로 물가가 안장되었습니다. 엘리야의 예언을 비웃던 장관이 성문에서 백성에 의해 짓밟혀 죽임당함으로 엘리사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된 사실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부터 마지막 이십 절까지는 아람왕 벤하닷이 북이스라엘 침공에 관련된 내용이 마무리되는 결말 부분입니다. 여기 결론에서 특히 강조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일 절 이 절에 언급된 엘리사의 사마리아 회복에 대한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예언의 말씀을 주시면은 그 예언의 말씀이 우리 생각에는 이루어질 수가 없을 것처럼 여겨질 수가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어떻게 그대로 성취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 그가 말한 대로라 라고 얘기하고 있고, 이십 절 상반절에 보면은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은 아람 군대도 급히 도망가는 것이고, 물가도 순식간에 회복되는 것이고, 눈에 보이는 상황이 어렵고 가능성이 없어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약속하시면은 말씀하신 대로 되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를 우리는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명의 나병 환자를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우리는 마음속에 담아서 먼저 구원의 감격을 맛보는 나병 환자같이 이 복된 구원의 감격을 날마다 맛보기를 원하고, 아름다운 소식이라 알고 있는 이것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바라고, 여호와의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확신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열왕기 하서 칠 장에 있는 말씀 가지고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을 통해 주시는 교훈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먼저 구원의 감격을 맛보는 나병 환자들이었는데 우리 은혜광성의 기도의 동역자들도 구원의 감격을 맛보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소식을 알고 전하는 나병 환자들인데 예수께서 오셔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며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이 아름다운 소식을 알고 전하는 우리 은혜광성의 성도님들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경험한 나병 환자들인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분명히 그대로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 확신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은혜광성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의 기원이 있습니다. 큰 기쁨이 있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순종하는 교회, 늘 모이는 교회, 찬송하는 교회 되게 도와주시고, 모여서 순종하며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아버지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역사 우리 눈으로 목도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들 성도들 가운데 몸이 아픈 자들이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에 치유하여 주옵소서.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삶이 어려움 속에 놓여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업하는 자들에게 함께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업을 통해서 선한 부자가 되게 하시고, 직장 생활하는 자에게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주셔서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아버지 승진하여서 자기의 능력을 십분 발휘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만남을 원하는 자에게 좋은 사람 만나게 하셔서 가정을 가지게 도와주시고, 가정을 가-, 가진 자에게 좋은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대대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이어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치가 안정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남북 간의 문제가 평화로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경제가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경제가 다시 살아나서 서민들이 살기 좋은 나라가 되어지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특별히 이 나라 속에 다시 그리스도의 아버지 안에 바람이 불게 도와주셔서, 성령의 바람이 불게 도와주셔서 복음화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부를 때 하늘문을 여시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 들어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